좋은 아침입니다. 팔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계묘날이죠. 제가 토끼는 토끼인데 금연 토끼가 나타났네요. 자, 계수는 무토를 좋아하죠. 무계 합합니다. 그죠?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의를 좋아하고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아주 양순하고 이상적이면서 재치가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복권 번호는 일자 육자로 서시고 저 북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검정 옷을 입고 가세요. 자, 토끼는 뭡니까? 양띠를 좋아하죠. 그죠? 돼지띠를 또 좋아하죠. 개띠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쥐띠도 싫어하고 원숭이띠 싫어하고 닭띠를 싫어하죠. 자, 계수는 기토를 좋아, 싫어하죠. 계기충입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유, 기우, 기해, 기축이를 싫어하겠죠. 오늘 태어난 사람들 방송국 기자, 가수, 탤런트, 은행권, 그죠? 보험업, 화가, 시인 이런 게 좋습니다. 건강은 과, 간, 위, 그죠? 어, 어부증, 어처증, 불면증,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눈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네요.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목요일 들어가겠습니다. 팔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쥐띠 볼까요? 자묘 형살입니다. 형살이 다 쳤는데 어떻게 될까요? 아, 조금 외로운 하루가 되네요. 그러나 소득은 가득하고요. 그죠? 사업은 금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다 좋고 우정은 다 좋습니다. 그러나 좀 외로운 날이라서 연애나 결혼은 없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를 밥 마시러 가는 날이네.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아주 좋고 수술 좋고요. 우정 좋죠. 아빠도 청약 부동산 매매 좋아요. 범띠 볼까요? 운명의 남녀를 만나서 시집 장가를 가게 되네요. 그래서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겠죠. 그죠? 수술은 예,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고 우정 좋습니다. 자, 토끼 볼까요? 토끼띠가 토끼를 맞아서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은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상당히 좋습니다. 건강 좋죠. 자, 봅시다. 용띠 볼까요? 용띠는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그죠? 연애운 좋습니다. 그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아주 좋겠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학, 그죠? 우정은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아, 오늘 일이 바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이사운 매매운, 그죠? 어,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상당히 좋고 건강 좋습니다. 우정 좋고요. 그러나 오늘은 뭡니까? 아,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일이 바쁘네요. 그죠? 오늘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상당히 좋고요. 건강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상당히 좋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죠. 우정 좋습니다. 자, 원진살 원숭이띠 볼까요? 이별 뒤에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어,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아요. 우정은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도 상남자를 만나게, 이별 뒤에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뭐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 이사운, 학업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죠. 우정은 좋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도 오늘 사, 섹시한 남자네. 그죠? 아주 건장한 남자를 만나게 되면 상남자네요. 연애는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좋죠. 우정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건강도 좋겠죠? 돼지띠 볼까요? 해몸이 삼합이죠. 역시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그죠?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결혼은 이사운 매매운 학업은 수술 아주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죠. 우정은 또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건강 좋겠죠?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